때문에 최형두 간사님이 아까 얘기했던 시스템을 구축하라고 하는 것에 대한 답변 틀린 거라는 얘기를 일단 먼저 하고 과기부 장관이 정확히 파악을 못하고 있다라고. 아니요. 아니, 최형두 간사님도 틀렸고요.
장관의 답변이.
장관도 답변도 틀렸어요. 왜냐하면은 최형두 간사가의 질문이 뭐냐면은 국제 사례가 다수 존재한다. 그래서 정보기관 대응이 파편화돼 있다.
이거 언제 점검한 거예요?
국정원, 과기부, 키사 간 책임 떠넘기게 하고 통합 대응 체계가 필요하다고 얘기했어요. 통합 대응 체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위원장이 얘기했던 과기부가 그 컨트롤 타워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요. 지금 중앙사고수습본부 1단계에서는 네트워크 정책실 주관으로 이것이 설치가 돼서요. 장관, 2차관, 네트워크 정책실장이 하게 돼 있어요. 그러고 나서 이것이 심각한 단계로 가면 아까 얘기했던 국정원이 개입하는 겁니다. 그래서 위원장이 얘기한 게 맞는 거고요. 장관은 틀린 답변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의사진행 발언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얘기하는 네트워크 실장 답변 준비하세요. 그래서 제가 틀린 정보를 가지고 최형두 간사님 마치 대한민국 정부가 위기관리 매뉴얼이 없어서 허둥지둥 됐다 아닙니다. 그래서 장관이 4월 30일 날 법사위에 가서 수조원의 SK텔레콤이 손실을 보고 있다는 이 답변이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진 거예요. 그래서 그때 장관을 오게 한 거고, 그리고 강도형 차관은 장관이 내용을 파악을 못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면밀하게 보고를 해야 되는 거고, 네트워크 실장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그래서 아까 장관 사퇴를 제가 얘기했던 거고요. 방송통신위원장 속기록 보셨으면 답변 들어야 되겠습니다.
김현 의원 저한테 사과하세요. 제가 국장이 SKT에 갔다고 얘기한 적 없습니다.
어?
여기에 속기록에 보면 시장 조사관, 국장, 조사관, 국장급에서 임원을 만나서 시장 혼란 상황이 없게 하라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 맨 앞에 보세요. 맨 앞에.
안 오는 게 나을 수도
맨 앞부분에 위원장이나 부위원장이 갔습니까? 그래서 국장이 갔습니까?
제가 직접 가지는 않았습니다라고 답변했습니다.
라고 제가 물었잖아요.
제가 직접 가지는 않았습니다라고 답변했고요.
아니, 그리고 국장을 보냈다고 뒤에 돼 있잖아요. 두 번째. 시장 조사과하고 국장 갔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뒤에 김현 의원이 말을 잘라서 제가 그 뒤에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국장이 갔다고
제가 상황을 아는데 왜 저한테 거짓말했다고 얘기하십니까?
뭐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위원장이. 그대로 읽어보세요.
저한테 사과하세요.
읽어보시라고요.
아니, 이거 읽어보세요. 왜 거짓말이라고 하십니까?
앞부분에
국회의원은 막말하는 면허증이라도 가지고 있습니까? 왜 저한테 거짓말했다고 그러십니까? 제가 그렇게 얘기한 적이 없는데 제가 가장 듣기 싫어하는 말이 거짓말장이라는 얘기입니다. 왜 저한테 거짓말했다고 그러십니까?
제가요
사과하세요. 저한테 먼저.
막말이라고 얘기합니까, 지금?
왜 저한테 거짓말했다고 그러십니까?
자료 갖고 와보세요.
속기록에 나와 있잖아요.
왜 저한테 거짓말장이라고 하십니까? 거짓말한 적이 없는데.
그 아까 그 여성 나왔 그분 속기록하고 저 속기록하고.
얼마나인지 모르겠어요.
나는 아까 그 방송 정신 재난이라는 게 얘기했습니다. 이게 바로 효과가 나타난
야, 글쎄, 여기 좀 안 돼. 여기는 저건 안 되잖아. 이런 데는 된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내가 그 얘기를 하고 싶은데 말을 막잖아.
이건.
저기 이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그 속기록 내용을 최형두 간사님께도 드리고요. 저도 꼼꼼하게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김현 간사님도 다시 보시고.